지난 영상에서 어, 플레이어의 포물선 운동을 완성시켰어요. 플레이를 눌러보면은 좌클릭 누르고 화면이 너무 가까이 있어가지고 컨트롤하기 어려운데 포물선 운동을 완성시켰고 체크를 해준 다음에 이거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발판에 닿을 시 점수 추가, 닿지 않을 시 점수 오버. 제가 이거는 그 발판에 닿을 시라는 건 조건이잖아요. 점수 추가하는 행위고 또한 마찬가지 조건이죠. 조건이죠. 또한 행위이고, 전 처음에 발판이 닿았을 때 우리가 저희가 가장 많이 썼던 게 collision enter예요. collider가 있는 물체가 충돌 시 발생 이벤트 발생인데, 이게 collision enter라는 게 두 물체에 적어도 하나는 rigid body가 달려 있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뭐 물론 collision tri trigger enter라는 걸 사용하면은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어, 함수를 실행할 수 있긴 하지만은 이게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이 물체가 충돌됐을 때 공한테 어떤 영향이 갈까봐. 공이 이제 일직선은 포물선 운동을 하고 있는데, 아, 근데 어차피 transposition이 걸려 있어가지고 영향은 안 갈 것 같은데 좀 복잡해요. 이게 위치도 딱 닿아야 되니까 어, 발판이랑 중력을 넣어주고 이 친구가 살짝 밑에 시작을 하거나 이렇게 닿아 있어야 되거든요, 확실하게. 근데 그렇게 하나씩 설정을 하는 게 너무 어, 좀 귀찮죠. 귀찮으니까 raycast라는 걸 사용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Raycast. 말 그대로 광선을 쏴가지고 이 공으로부터, 중심로로부터, 아니 공이 아니죠, 이 빈 오브젝트로부터, 왜냐면 스크립트는 빈 오브젝트에 달려 있으니까. 카메라 잠깐 빼놓을게요. 스크립트가 빈, 빈 친구에 있고 빈 오브젝트에 있고, 이 빈 오브젝트는 Z축으로만 이동을 하잖아요. 그러면 광선을 아래로 쏘면은 이렇게 발판이 Z축 일정 방향마다 떨어져 있으니까 그 구간에 진입을 하면은, 발판이 있는 구간에 이렇게 쭉 움직이다가 진입을 하면은 발판이 닿았는지 안 닿았는지 체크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조건이 두 개잖아요. 하나는 닿았을 시의 조건이고 닿지 않았을 시의 조건이 필요한데, 아래로 광선을 딱 쐈는데, 아 이거 그림판으로 사-, 그림판으로 설명해야겠다. 그림판.
이 공이 위아래로 뛰고 빈 object는 Z축으로 쭉 갑니다. 광선이 이 공한테 달려 있으면은 문제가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이게 광선이 같이 위로 뛰어버려요. 그러면은 광선이 닿아서 이 높이에 따라서 이 일정 구간의 시간이 달라질 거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빈 object에 광선을 달아가지고 일직선으로 쭉 광선이 움직여요. 했을 때 이 발판이 있어야 되는 구간에 이게 다 닿았으면은 닿았으면 이라는 것도 설정하기 쉽고 닿지 않았다는 것도 닿지 않은 또 설정하기가 쉽습니다. 그냥 우리 Z축만 바라보면 되니까. 공에 다, 닿아 있으면은 뭐 물론 주기적인 함수여가지고 이게 설정은 가능하긴 하- 하지만은 좀 어려울 거예요. 이게 Z축이 딱 얘랑 맞았을 때 광선이 안 닿을 수도 있, 죠. 하늘에 떠 있으니까 Z축이 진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아, 저도 헷갈리는데 써봅시다. 음. 그리고 광선을 쏘는 것은 매 프레임마다 실행을 해야 하니까 업데이트문한테 들어가겠죠. 업데이트문에 가져오겠습니다. 어, raycast가 뭔가요? 한번 마우스 갖다 대보면은 어, ray를 뭐 cast하고 시작 지점으로부터 특정 방향 그리고 일정 거리 max distance까지 어, 모든 충돌체에 대해서, 이 씬 안에 있는 모든 충돌체에 대해서 값을 특정 값을 반환하는데 이게 만약에 collider라고 충, 랑 이제 겹쳤을 때 이 광선이 true를 반환하고 아니면은 false를 반환을 한다, 이런 뜻이네요. 그러면 이 문구의 뜻은 이 빈 object의 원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포지션으로부터 밑으로 방향을 레이저를 쐈을 때 그 충돌체, 이 ray out이라는 거는 어 이렇게만 기억해도 괜찮은데 이게 아웃이 여기 업데이트라는 지역 변수 안에 들어있잖아요. 근데 아웃을 넣어주면은 이 주소가 할당된 주소의 값을 넣기, 넣은 거기 때문에 밖에서도 이 값이 안 변해요. 만약에 여기서 raycast request hit hit이라고 선언을 했는데 만약에 여기서 hit을 사, 이 함수가 실행되고 다른 곳에서 어떤 hit이라는 것에 대한 정보를 사용하려고 해요. 그럼 이 값이 변환되어 있는 채 지역 변수의 어떤 특성을 무시하고 거기 안에 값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웃이 들어가 있는 거고 일 점 영 아래로부터 일. 아래로 일 점 영을 쓴다는 얘기예요. 방향, 길이. 그래서 이 레이 이 결국 결국 그래서 얻는 게 뭐냐? 이 hit의 hit은 이제 구조체거든요. 안에 무슨 색깔이 그 포지션이 들어가기도 하고 색깔이 들어가기도 하고 충돌했던 그 레이저가 충돌한 물체에 정보가 담겨져 있어요. 이게 hit 안에. 그래서 이거 하나만 설정을 해주고 저희가 hit이 됐는지 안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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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 Z값 여기서 볼 수 있죠. Z값 여기로 설정했으니까 빈 물체의 Z값을 여기서 이 get index라는 곳에서 설정을 해줬으니까 여기서 판별을 하면 되는 거예요. if, if transform null이 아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hit이 여기서 값을 받는데 어딨어? 여기서 값을 받는데 어, 서로 다른 지역이니까 여기 hit 안에서 당연히 아무것도 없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데 이 아웃 때문에 이 주소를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음, 정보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debug hit이라고 할게요. else debug game over. 브레이크도 좋게 이거 hit에 대한 정보를 좀 보고 싶다 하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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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bug debug hit 넣으면 뭔가 나올라나? 음, 한번 해보죠. 아, 브레이크문 걸려가지고 브레이크문 뺄게요. 브레이크가 걸려있으면 get index를 아예 나와버려가지고 얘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으니까 브레이크문 빼고 카메라 넣어주고 game over라고 뜨네. hit을 못 받았다는 뜻이잖아요. hit을 못 받았다. null이라는 것은 내가 이 hit에 대한 정보를 내가 출력을 하려고 넣은 debug log고, 이 game over라는 것은 못 받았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 광선에 문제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할 건데, 어디 보자. debug overlay를 통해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거 말 그대로 들어오는 그리다니까 광선을 그려가지고 현재 위치로부터 아래로 광선을 그려볼 건데 이게 닿는지 안 닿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플레이를 보시면 광선이 원 점 영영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래로 쏘는 거기 때문에 팔에 닿는지 안 닿는지 정확하진 않은데, 이거는 광선을 위로 올리거나 player sphere를 올리면 되긴 하거든요. 친구는 영에 있어요. 지금 이 엠피티는 영에 있다는 거고 이 sphere가 영 점 삼에 있다는 거예요. 좋은 방법은 이 친구를 영 점 삼을 올리고 이 친구를 해제시킨 다음에 엠티는 영 점 삼에 올린 상태에서 이 친구는 영으로 들어간 카메라 나오고 마이너스 영 점 삼.
영으로 바꾸고 이건 영 점 삼 으로 하면은 메인 카메라 다시 넣고, 메인 카메라도 살짝, 살짝 움직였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이 레이저가 살짝 위로 올라갔죠? 힛 판정이 납니다. 이거는 플랫폼이 계속 닿았다고 다음 물체를 반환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좀 지울게요. 정신없으니까. 그냥 hit transform이 뭔지 hit에, hit에 어떤 게 들어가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넣어봤는데 지워주고 이걸 튀어보면은 game over 뜨고, 이건 맞았죠 방금. 판정이 뜨고 지금 지나오면서 딱 한 개, 한 개 뜬 거예요. 한 개, 두 개 뜨겠죠 이제. 안 뜨네. 세 개. 카메라 방향이 좀 잘 맞았죠. 이 친구 맞겠죠. 다섯 개. 그래서 이 광선이 좀 어디에 있을지 좀 잘 설정을 해가지고 조절을 해야 돼요. 음, 그러면은 다시 이거 돌아와서 발판에 닿을지 조건. 조건은 달성했어요. 조건을 실현, 실현을 했고 점수를 추가해야 돼. 점수 추가하는 건 뭐 여기 넣으면 되죠. 맞았을 때 debug 띄우면서 점수를 넣는데 음, 게임 컨트롤러에서 increase score를 따로 설정을 했네요. 여기선 굳이 그래야 되나? 아, 그리고 이건 일단 접어두고 카메라가 안에 그냥 넣어도 사실 상관없는데 카메라 설정을 따로 해줄게요. 저희 스크립트에 있으니까 카메라 이런 오타가 났는데 신경 쓰지 맙시다. 컵, 컵 컨트롤 뭐 이렇게 나오네. 카메라 위치. 아, 이거 카메라 위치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카메라 위치에서 플레이어와 일정 거리를 뭐 설정하는 식으로 저희 옛날에 offset 이렇게 설정했잖아요. 근데 지금 상태로는 카메라가 그 공이 뛰면서 아니지, 어차피 빈 object, 빈 object라고 상관없긴 한데 제 생각에 그냥 Z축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Position 포지션 포지션 보고 있어요. 보고 하고 있어요. Z 타겟 점 포지션. 타겟이라는 것은 뭐 플레이어를 말하는 거겠죠. 플레이어 포지션 플레이어 포지션의 Z 값 L 뒤에서 십, 이거 내가 쓴 건가? 십은 너무 먼데? 플레이어 뒤쪽에 있어야 되잖아요, 카메라가. 네, 플레이어 뒤쪽에 카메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살짝 뒤로 빼주는 거고, Z, Z, 포지션 넣어줘야죠. 자신이 원래 가지고 있는 위치값을 넣어주고 그 위치값에서 Z축만 바꾼다. 플레이어 포지션에 Z축을 읽어낸 다음에 거기서 뒤로 오만큼 뺀다. 플레이어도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플레이어 점, 아, 이거 transform으로 봐. 그러니까 왜 trans, transform으로 받느냐, game object로 받느냐 차이는, game object 이 transform 받으면은 상관이 없잖아요. 바로 포지션 넣을 수 있는데 이건 game object잖아요. 그러면은 transform 플레이어 플레이어 점 transform 점 포지션으로 받아야 돼요. 그리고 저는 transform을 받으면 좀 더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그 game object 안에 있는 transform이기 때문에 받는 정보가 적어서 좀 뭔가 데이터 유동이 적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타겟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값을 반환한다. 타겟이라 했지만 플레이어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late update는 모든 업데이트문이 다 실행되고 나서 마지막에 실행되기 때문에 안정성이 뛰어나다. Late update. 음. 메인 카메라. 카메라 안에 카메라 넣어주고 플레이어 안에 플레이어 넣어주고 얘는 따라가겠죠. 안 따라가네.
두 칸 띄어서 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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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ter update, later. 음. 들어가죠. 돌리는 거 합시다. 마지막 스크립트인가? 마지막 스크립트 같은데. 스테이지 컨트롤러지만 컨트롤러 끊어주고 스테이지 컨트롤러에 이제 아 텍스트 유아이가 들어가는데 이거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